안녕하세요. 원본 상품 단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상품이 클릭이 된 상태에서 바로 왼쪽에 정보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원본 상품 단일 추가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상세 정보 창이 열리면서 기본 정보부터 요약 정보까지 탭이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표 표기가 된 항목들은 필수값이므로 꼭 입력을 해 주셔야지만 원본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럼 순서대로 한번 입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명을 입력을 해주실 때는 각 마켓 정책에 맞게끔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보통은 25자 이내로 입력을 해주셔야지 정상 등록이 가능합니다. 카테고리에 있는 항목에 보시면 설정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카테고리를 검색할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이 기본 정보에 있는 카테고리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라고 하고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라는 것은 카테고리를 하나만 지정을 해주시면 5군데 마켓에 제일 비슷한 카테고리로 자동으로 매칭이 되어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매칭 지원이 되고 있는 마켓은 11번가, 옥션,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인터파크 이렇게 5군데 마켓에 매칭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 카테고리는 필수값이라서 꼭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판매자 관리 코드, 홍보 문구 필요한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산지의 경우 국산, 서울시, 금천구 또는 수입, 아시아, 중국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산지 밑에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옥션, 지마켓에 상품 등록을 하실 때 먹는 상품, 가공식품이라던가 농수산물이라던가 건강식품이라던가 먹는 상품을 등록하실 때 사이트에서 이제 원산지 유형이라는 값을 요구를 하는데요. 원산지 유형을 입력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해당 항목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판매가와 수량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목록 이미지랑 이미지 1부터 5는 썸네일 이미지를 의미를 하고요. 목록 이미지랑 이미지 1은 필수값이므로 꼭 두 가지 항목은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보통은 목록 이미지랑 이미지 1은 동일한 이미지를 사용을 하시고요. 마켓에 다 문제없이 상품 등록을 하시려면 600 곱하기 600 이상으로 되어 있는 이미지로 불러와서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미지를 불러오실 때는 이 점점점 버튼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로컬 이미지나 웹 이미지 경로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로컬 이미지는 이제 PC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웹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지 호스팅 서비스를 사용하실 경우에 주소화된 이미지 주소를 경로란에 붙여넣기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로컬 이미지로 한번 선택을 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컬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 점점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PC에 저장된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이 완료가 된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불러와지면서 화면에 보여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1도 동일한 방법으로 불러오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웹 이미지 경로로 한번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이미지 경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미지 주소를 확인하신 다음에 해당 주소를 복사하셔서 경로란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세팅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 정보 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정보에서는 브랜드나 모델명, 제조사, 그리고 제조일이나 유효일자, 그리고 상품 상태, 신상품이나 중고 상품인지 상품 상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로 많이 입력하시는 거는 브랜드, 모델명, 제조사 항목을 많이 입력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옆에 시중가부터 소비자가 같은 경우에는 따로 마켓에 반영되는 부분은 없고요. 관리 차원에서 가격을 입력하고자 하실 경우에 내용을 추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최대 구매 수량이나 최소 구매 수량도 제한을 걸고 싶으실 경우에 제한 있음으로 변경하셔서 어떤 조건으로 제한을 거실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항목들 중에서 필요하신 항목이 있으실 경우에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확장정보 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장정보 쪽에서는 마켓별로 카테고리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증정보, 그리고 각 마켓에 들어가 있는 검색어라던가 태그를 입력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서 판매하시는 경우에는 ISBN 코드명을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시게 될 항목은 우선 마켓 카테고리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마켓 카테고리라고 하는 것은 우선 옥션, 지마켓, 11번가, 스마트스토어, 인터파크는 선택사항입니다. 왜냐하면 기본 정보 탭에 카테고리 항목에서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에서 해당 5군데 마켓은 매칭 정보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매칭된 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카테고리를 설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확장 정보 탭에 오셔서 원하시는 마켓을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 마켓 안에 있는 마켓 카테고리 설정하기 메뉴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직접 해당 마켓의 카테고리를 검색하셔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ESM 2.0, 쿠팡, 티몬 같은 경우에는 표준 카테고리에서 매칭 지원이 안 되는 마켓이기 때문에 해당 마켓의 상품 등록을 하시려면 확장 정보 탭에 오셔서 필수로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 주셔야지만 상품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증 정보 입력하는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증정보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마켓 탭 선택을 해주시고요. 하단 부분에 인증정보 등록 변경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인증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인증 여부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인증 대상일 경우에는 이제 인증 유형을 목록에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증번호, 인증기관, 필요한 허가번호, 심의번호 해당 항목의 값을 다 넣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 인증 정보를 넣고 싶으실 경우에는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여러 인증 정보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선 닫기 버튼을 클릭하고 따로 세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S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은품 입력하는 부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태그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태그 직접 입력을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 최대 10개까지 쉼표로 구분해서 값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태그 설정이 가능하고요. 예시로 제가 태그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태그를 쭉 입력을 최대 10개까지 진행을 해주시고요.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목록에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인터파크나 쿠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검색 대상 키워드, 쿠팡도 이제 검색어 입력하는 부분이 있고요. 티몬도 이렇게 검색 키워드 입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필요하실 경우에 키워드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쿠팡이랑 티몬 같은 경우에는 병행 수입 여부도 확장 정보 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쪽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기본 정보 쪽에 있는 카테고리는 이셀러스 표준 카테고리고 필수 값이라서 무조건 지정은 해주셔야 되는 항목입니다. 그리고 표준 카테고리에서 매칭이 지원이 되고 있는 마켓은 옥션, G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스마트스토어 이렇게 5군데 마켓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나머지 ESM 2.0, 쿠팡, 티몬 같은 경우에는 표준 카테고리에서 매칭이 미지원이기 때문에 해당 마켓에 등록하실 경우에는 확장 정보 쪽에 오셔서 추가로 해당 마켓의 카테고리를 꼭 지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옥션 지마켓 11번가 스마트스토어 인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칭해놓은 정보로 상품 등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정확하게 지정을 해서 올리고 싶다. 예를 들어서 나머지 마켓은 다 매칭된 정보를 쓰더라도 스마트 스토어는 따로 지정을 해서 올리고 싶다 하시면 확장 정보 쪽에 원하시는 마켓 탭 선택해 주시고 카테고리를 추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세 설명 쪽으로 넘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설명 쪽에는 이제 HTML 소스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에디터 입력 방식이라던가 추가로 다른 입력 방식은 지원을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HTML 입력 방식으로 소스를 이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임의로 소스를 한번 입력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미지를 넣는 소스이고요. 이렇게 소스 형태로 넣어주신 다음에 미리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도 미리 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션이랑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상세 설명란 이외에 추가 구성 상품 정보나 광고 홍보 정보 입력하는 란이 따로 있어서 옥션 지마켓 1.0 버전으로 올리실 때 해당 항목에 값을 설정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탭을 변경하셔서 내용을 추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문 선택사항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선택사항은 이제 옵션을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구매자 작성형, 선택형, 계산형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의 설정 방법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 영상에서는 계산형으로 거의 등록을 안 하시기 때문에 계산형은 설명을 생략하도록 할 거고요. 구매자 작성형부터 입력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자 작성형을 체크를 해주시면 하단 부분에 이제 어떤 옵션 값을 넣을지 칸이 나옵니다. 구매자 작성형 옵션이라는 거는 구매자가 옵션을 직접 입력해야 되는 항목이 있을 경우에 구성하시는 옵션 타입이고요. 예를 들어서 주얼리 제품을 판매하실 때 이니셜을 입력을 해주세요 라던가 그런 형태의 옵션을 구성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구매자 작성형으로 체크하시고 해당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옵션이 이제 구매자 선택형 옵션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구매자 선택형을 체크를 해주시면 선택사항 등록 변경이라는 버튼이 나오고요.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옵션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구분 이름은 옵션명, 구분 내용은 옵션 값을 의미를 합니다. 이 상단에 보시면 선택사항 타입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계산형에 대한 설명은 생략할 거고요. 조합형이나 독립형 두 가지 타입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셔서 옵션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 조합형으로 선택을 해서 옵션을 구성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분 이름에 한번 옵션명과 그리고 구분 내용의 옵션 값을 한번 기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 이름에 색상을 기재를 해보고요. 그리고 구분 내용에는 옵션 값들을 쉼표로 구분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블랙, 화이트, 핑크 이런 식으로 제가 옵션을 구성을 했고요. 두 번째 사이즈 옵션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사이즈에는 90, 95, 100 이런 형태로 한번 옵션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다 옵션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는 왼쪽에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옵션 목록이 쭉 구성이 됩니다. 이쪽에서 이제 추가 금액이 붙는 옵션이 있을 경우에는 가격란에다가 추가되는 금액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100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000원이 추가된다라고 가정을 하고 추가되는 금액인 1,000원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원래 기본 판매가보다 더 적은 금액을 입력하셔야 될 경우에는 마이너스 금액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90 사이즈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1,000원이 싸다라고 할 경우에는 마이너스 1,000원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옵션별로 수량도 다 다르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직접 입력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직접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 일괄적으로 쭉 입력을 하고 싶다 하시면 드래그해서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왼쪽에서 수량을 입력을 해주시고 일괄 수량 입력을 해주시면 한 번에 수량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기본 정보 쪽에 수량을 입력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 전체 수량에 맞춰서 옵션별로 다 나눠서 수량을 입력하고 싶다 하시면 전체 수량에 맞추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앞에 입력한 전체 수량 기준으로 다 나눠져서 옵션이 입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옵션에 옵션별로 이미지도 등록을 따로 많이 하시는데요. 옵션별 이미지를 다 따로 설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선택을 해주시고 이미지 등록 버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이미지 주소를 넣어주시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웹 이미지 경로로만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주소 넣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옵션별로 이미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요즘에는 옵션별로 판매자 관리 코드를 따로 입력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 판매자 코드 사용이라는 항목에 체크를 해주시면 판매자 코드 칸이 활성화가 되고요. 이쪽에서 판매자 관리 코드를 옵션별로 입력을 해주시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형태로 쭉 입력하시고 옵션을 다 입력을 하신 다음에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옵션 설정이 이제 완료가 됩니다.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구성 옵션 설정하는 메뉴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구성 옵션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카메라 제품을 판매를 하실 때 삼각대라던가 카메라 가방이라던가 이런 항목을 따로 설정을 해서 추가로 구매하게끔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이제 추가 옵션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추가 구성 옵션 탭에서 추가 구성 설정 버튼을 체크를 해주시고 해당 메뉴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쉽게 입력을 하시려면 예제 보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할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 구분은 옵션명이고요. 상세 물품명은 옵션 값, 그리고 가격은 추가 옵션에 대한 가격, 그리고 수량 이런 형태로 설정을 다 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따로 설정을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정보 탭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정보 탭에 보시면 상품군 선택하는 항목이 있고요. 상품군 선택 목록을 눌러주시면 목록이 쭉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군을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 항목의 값을 직접 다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 상품 상세 설명 참조로 입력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상세 설명 선택을 체크를 해주시면 다 일괄적으로 상세 설명 참조로 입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보시면 입력하셔야 되는 상품군 정보 중에서 이렇게 S로 표기가 되어 있는 항목이 있을 경우에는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하실 때 이 항목은 주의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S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의미를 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항목이 있을 경우에는 상품 상세 설명 참조로 입력을 하시면 마켓에 상품을 등록했을 때 등록이 실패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가 되어 있는 항목은 물음표에 마우스를 올려주시면 어떤 형태로 입력을 해야 되는지 설명이 나와 있고요. 전체 체크해서 상품 상세 설명 참조로 입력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S가 있는 항목이 있을 경우에는 체크를 빼주시고 물음표에서 어떤 형태로 입력을 해야 되는지 정보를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그 형태에 맞게끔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상관은 없지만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올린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이 항목에 주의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기타 요약 상품 정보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기타 요약 상품 정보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해당 항목 선택해 주시고 저는 전체 다 상품 상세 설명 선택으로 체크를 하고 모두 지금 입력이 다 된 상태라서 원본 상품 등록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본 상품이 추가가 되었다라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추가 작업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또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예를 눌러주시면 입력된 값들은 남겨둘까요? 라고 나오고요. 또 예를 눌러주시면 해당 창이 그대로 유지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일부 정보만 변경해서 상품 등록이 가능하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상품명이라던가 일부 정보만 변경을 하시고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본 상품 등록을 눌러주시면 또 원본 상품을 추가를 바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창이 닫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등록한 원본 상품이 리스트에 추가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추가가 된 원본 상품을 동일하게 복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선택을 해주시고 상단에 정보 추가에 원본 상품 복사라는 메뉴를 눌러주시면 해당 상품이 동일하게 복사가 되어서 원본 상품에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동일한 원본 상품이 추가가 됐습니다. 원본 상품 단일 추가는 프로그램에서 하나씩 상품 정보를 입력해서 추가를 하는 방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원본 상품을 일괄적으로 엑셀 파일의 내용을 입력해서 한 번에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